에스피지를 둘러싼 시장의 주요 평가와 세 가지 핵심 호재를 집중 조명하겠습니다. 첫째, 에스피지가 레인보우 로보틱스와의 협력을 통해 로봇용 감속기 공급을 확대하며 안정적인 매출 기반과 함께 추가 성장 모멘텀을 확보할 것이라는 점입니다. 이는 마치 어려운 시험에서 점차 성적이 올라 모범생이 되어가는 것과 같습니다. 둘째, 글로벌 로봇 시장의 성장에 발맞춰 액추에이터, 서보모터 등 로봇 핵심 부품의 수요가 폭발적으로 증가할 것으로 예상되며 에스피지가 그 직접적인 수혜를 받을 것이라는 점. 셋째, 인공지능 산업에 대한 정책적 지원 강화가 에스피지와 같은 로봇 관련 기업에 대한 가치 재평가 기대감을 높이고 있어 이천이십육 년 기업 가치와 주가 상승에 긍정적인 영향을 미칠 것이라는 점입니다. 여러분들이 종목 지금 대응 안 하시면 큰일 나요. 제가 자료 받아서 읽어보고 있고 이거 보고 나서 말씀드립니다. 아직 시장에 밝혀지지 않은 신선하고 아주 강력한 호재를 추가로 두 가지나 준비를 해놨다는 점 확인을 했기 때문입니다. 신선한 호재가 준비돼요. 그럼 세력들이 어떻게 할까요? 당연하게 호재 나가기 전에 자기네들 최대한 싸게 더 많이 사두려고 노력이라는 걸 할 거예요. 그 과정에서 주가가 올라가 있다. 끄집어 내릴 거고요. 마구마구 흔들 거예요. 이거를 이해 못하는 개미들은 속수무책으로 그냥 당할 수밖에 없습니다. 그래서 여러분들 도와드리고자 제가 보려고 받아온 자료를 지금 무료로 공유해드리고 있습니다. 필요하신 분들 저 요구하는 것 없어요. 부담 갖지 마시고. 제 개인 번호로 급등이라고 문자 두 글자 남겨주세요. 자료 무료로 원본 파일 그대로 보내드리고 있습니다. 자료부터 빠르게 받아서 읽어보시고요. 자료에 나와 있는 대로만 하시면 돼요. 그러면 무조건 수익 가져가실 수 있을 겁니다. 제가 두 가지 호재 있다라고 말씀드렸죠. 기사 전문과 함께 몇 월 며칠 몇 시에 기사 나갈지 송출낼 적혀 있는 자료입니다. 어떤 기사가 언제 나갈지 싹 다 적혀 있어요.